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탐관오리 김 아니고 킴사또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모코코 라디오 이 편 뉴비의 과금 고민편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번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기점으로 유입된 뉴비입니다. 제가 과금을 크게 하지 못하는 학생 신분이라 이십만 원 정도 과금을 하려고 하는데 사람마다 전부 과금 추천해 주시는 것도 너무 다르고 이번에 barrack 효율이 또 엉망이 됐다고 해서 도대체 무엇을 과금해야 하는지, 그냥 쓰리 플러스 원 강화 패키지를 사야 하는지 너무 고민이 됩니다. 현재 천사백십오 레벨의 삼삼삼삼 각인 세팅입니다. 로스트아크를 너무 재밌는데 너무 어려워요. 과금 정답 좀 알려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 로스트아크를 길고 재미나게 즐기려면 과금의 유무를 떠나서 꼭 barrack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barrack 효율이 아무리 떨어졌다고 해도 주마다 수급되는 오레아 골드, 그리고 플러스 카돈으로 수급되는 파괴석, 수호석, 실링, 보석 등, 그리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게임에 들어와서 뭔가 할 일이 생긴다는 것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사실 로스트아크는 게임을 켜서 본캐 하나만 딱 숙제를 한다면 정말 할 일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게임에 들어와서 생산적인 활동을 한다 라는 생각과 본캐가 더 빨리 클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barrack을 만드는 것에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과금 관련 추천 아이템은, 자, 첫 번째는 선박 스킨 에르미다의 노래 사백 크리스탈짜리죠. 내시를 많이 하셔야 되는 여러분들은 정말 이만한 스킨 그리고 이만한 과금에 이 정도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베아트리스의 축복 구천구백 원짜리죠. 요거는 뭐 말을 따로 더 설명을 붙이진 않을게요. 이 두 가지를 제외를 한다면 무조건 barrack 세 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과금하셨으면 해요. barrack은 천삼백오십오, 천삼백칠십, 천삼백팔십오 세 가지로 요즘 나뉘죠. 돈이 애매하고 유명도를 수급할 땐 천삼백오십오, 아르고스 버스비가 조금 더 내려간다면 천삼백칠십을 달성하시고 아르고스 버스를 태워서 재료가 어느 정도 모인다 그러면 천삼백팔십오를 달성하며 벨가 버스를 받으시고 그 후에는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정해서 고급 barrack으로 육성하는 루트를 추천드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하익스로 유입된 뉴비분의 고민이었는데요. 사실 과금의 정도가 아니라 게임을 즐기려면 저는 barrack은 정말 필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게임을 하루에 한 시간 내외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들어와서 아, 뭐 하지? 하는 시간이 좀 줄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모두 아브렐에서 만나요. 안녕!